자, 이번 시간은 삼각형의 작도하는 시간입니다. 자, 작도하는데 세 가지 방법이 있다. 그런데 세 가지 방법의 포인트를 각각 찝어서 이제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지는데, 자, 긴 변을 중심으로, 지금 긴 변을 이제 갖다 대. 긴 변을 중심으로, 자, B와 C의 길이는 무엇으로 잽니까? 줄자? 줄이 있는 자? 아니죠. 작도할 때는 우리가 뭐만 필요하다? 눈금 없는 자와 컴퍼스가 필요하다. 자, 이 두 개만 있으면 되는 거야. 근데 컴퍼스는 뭘 할 때 필요하다? 길이를 잴 때. 자, 컴퍼스로 B와 C의 길이를 재어. 그 다음에 그것에 교점이 생기죠? 그렇다면 그 교점을 이어주시면 삼각형 ABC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자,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질 때 방금 했지? 한 변 날라가고 두 변의 길이를 주어졌다. 그러면 이제 나머지 뭔가를 하나를 주어야 되는데 그게 바로 이제 하나의 각이야. 자, 정리하자. 첫 번째는 세 변의 길이를 주었지. 세 변의 길이를 주었다. 자, 두 번째는 변 하나 날라가고 두 변과, 그렇지, 하나 더 각을 주는 거야. 그런데 이 두 변의 길이와 관련된 각을 주어야 되겠지? 관련된 각을 줘야지 아무 각을 주면 안 되고. 그래서 두 변에 끼인 각을 주는 거야. 끼인 각. 두 변에 관련돼야 되니까. 그래서 순서는 첫 번째 각을 중심으로 시작이 돼야 되는데, 각은 여러분들이 크기가 같은 각 작도할 때의 그 방법으로 우리가 각을 일단 작도를 해 주시고, 자, 각을 먼저 작도해 주시고, 그 다음에 A와 C의 길이를 잰 다음에 그것을 이어주시면 삼각형 ABC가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자, 두 변에서 또 한 변 날라가고 한 변만 남는다. 자, 한 변만 남았어. 그러면 이번에 각을 두 개 주셔야지. 그런데 이번에도 각을 두 개가 이 한 변 준 것에 관련이 돼야지. 설마 다른 각을 주면 안 되고 관련이 되는 각을 주셔야 돼. 그것이 뭐다? 이 변에 관련된, 그렇지, 양끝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양끝각.
한마디로 두 각을 주셔야겠죠? 자, 위에는 하나의 각이야. 자, 이번엔 두 각을 줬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A 길이를 가지고 작도를 먼저 하고 A 길이, 이 길이를 컴퍼스를 가지고 작도를 먼저 한 다음에 자, 각의 크기가 같은 각 작도는 자, 개념에서 배우셨죠? 그것을 BC 각을 작도한 다음에 그것을 이용해서 BC 각을 작도한 다음에 교점이 생기지? 그 교점을 이어주시면 삼각형 ABC가 된다. 자, 이것이 바로 삼각형을 작도하는 방법인데 여기서 삼각형을 하나로 작도하는 방법이라고 나와 있지? 이 하나가 뭘까? 그럼 여러 개로도 작도하는 방법이 있다는 말이지. 그치? 그래서 이 하나로란 말이 아주 중요한 말인데 이것은 다음 개념에서 다시 한번 언급을 할 테니까 지금은 이 하나라는 말보다도 그렇지, 이 세 가지 방법을 구분해서 여러분들이 외워주셔야 됩니다. 자, 이 순서를 다 외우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순서보다도 사실 이 순서는 여러분들 학교에 따라서 이제 수행평가로 시험을 보는 학교가 있고 보지 않는 학교가 있는데 자, 그거는 그때 이제 여러분들 연습하시면 충분히 이제 통과가 되는 문제인데 지금 그 순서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세 가지, 그렇지, 세 가지 방법이야. 이 삼각형 그리는, 방법이 아니라 세 가지 조건. 그래, 조건이지. 세 변의 길이와, 세 변의 길이와, 자, 두 변일 때는 그것과 관련된 끼인 각, 끼인 각. 그리고 한 변 주었을 때는 이 변과 또 관련된, 그렇지, 양끝각. 자, 이렇게 세 가지 조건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을 꼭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작도 순서보다도 세 가지 조건을 암기해 주시라. 자, 예제 5번. 다음은 두 변 AC와 그 끼인각 B를 주어졌을 때 삼각형 ABC 작도하는 과정이다. 자, 첫 번째 뭐 한다? 그렇지, 각을 작도해야겠지. 각 B와 크기가 같은 각 XBY를 먼저 작도한다. XBY를 먼저 작도한다. 그리고 자, 네모칸을 넣을 때는 앞, 뒤 문맥 파악을 좀 잘 하셔야 되거든.
수학을 잘하려면 국어도 좀 잘하셔야 됩니다. 점 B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 하니까 컴퍼스 이용하는 소리네. 그치? 컴퍼스로 길이를 재는데, 자, 뒤에 보니까 BXY 교점을 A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자, 컴퍼스 B를 중심으로 이렇게 그었겠지? 이렇게 그었겠지? 그럼 얘는 길이가 그렇지, C. 그러면 3번은 자동적으로 길이 A, 나머지 길이 A를 그려서 그것의 교점을 C라고 할 때 ABC 작도가 된다. 삼각형 ABC 작도가 된다. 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순서보다도 중요한 것은 삼각형 이제 조건. 이 조건들이 있을 때 삼각형을 하나로 그릴 수가 있다. 이 조건이 중요하다.